하루가 다르게 여름이 다가오고 있고 비로소 여러분들의 손목을 자랑하기에 딱 좋은 계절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시계 시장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오월 마지막 주 시계 소식 출발합니다. 자, 신제품 소식부터 알아봅니다. 제 드림 워치 중 하나인 모나코의 깜짝 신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스페셜 에디션으로 명명된 검정 케이스의 모나코고요. 디자인과 스펙은 기존 모나코와 큰 차이가 없고 블랙 디엘씨 티타늄 케이스와 rose gold hands, 그리고 인덱스, 로터까지가 아주 큰 특징입니다. 아무래도 가격은 좀 올라서 약 천만 원 정도로 책정되었고요. 가격 빼고는 무척 환영할 소식이지만 저는 쿼츠 모나코의 재판매도 해줬으면 좋겠네요. 피알엑스 삼십오 밀리미터와 그린 컬러 추가로 아주 큰 재미를 보고 있는 티쏘에서는 시스타 삼십육 밀리미터가 홈페이지에 등록되었습니다. 색깔은 콤비, 블루, 화이트로 구성되었고 삼백 미터 방수 성능과 쿼츠 무브먼트를 사용합니다. 제 컴퓨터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구매 홈페이지로는 연결이 되지 않아서 미국 홈페이지로 접속을 해봤더니 삼백구십오 달러에 판매 중입니다. 기존 시스타의 경우는 디자인 자체의 완성도와 합리적인 가격으로 큰 주목을 받았지만 사이즈가 크다거나 쿼츠 버전은 크로노그래프만 나와서 아쉽다는 평도 조금은 있었기 때문에 요거 아쉬웠던 분들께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삼십육 밀리미터는 보통의 남성에게는 확실히 좀 작은 감이 있으니까 구매하시기 전에 꼭 실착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지샥에서는 신모델이 엄청나게 쏟아지는 중입니다. 좀 과장해서 말하면 지샥은 신제품이 안 나오는 게 소식거리가 될 정도로 여러 베리에이션을 꾸준히 출시하는 중이지만요. 그래도 최근에 주목받는 제품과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 새로 출시되어서 소식을 전합니다. 하나는 지스틸이고, 지스틸은 지아로크가 나오기 전에 가장 핫한 지샥의 라인업이었죠. 최근에는 카본과 블루투스 기능을 추가해서 경량화, 내구성, 정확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샥이 크게 시장의 흐름과 유행을 따르고 있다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중 그린 다이얼을 출시한 건 재미있네요. 또 하나는 지비디 이백 시리즈입니다. 지샥의 블루투스 기능이 스마트워치에 비하면 좀 반쪽짜리긴 하지만 이 모델은 그중에서 꽤 높은 수준의 스마트폰 연동 성능과 운동기록 측정 성능으로 꽤 인기를 끌었던 모델입니다. 제가 이 모델을 좋아하는 건 메시지 확인 기능과 러닝 자동 측정 기능 때문이고, 무엇보다 이런 컨셉의 시계 중에서도 지샥의 근본 디자인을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최근에는 다양한 색깔들이 출시되고 있는 중인데요. 저는 매장에서 실착하고 크기 문제가 크지 않다면 검정 모델로 추가할 예정입니다. 바쉐론 콘스탄틴은 루브르 박물관과 콜라보를 한 네 개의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네 가지의 고대 문명을 모티브로 타니스의 그레이트 스핑크스, 다리우스의 사자, 사모트라케의 니케, 아우구스투스의 흉상 등이 주요 키워드입니다. 약간 오해의 소지도 있을 만한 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 대 문명과 이 시계의 컨셉이 맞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건 사 대 문명이 아니라 네 가지의 문명이 테마였다는 점에서 구분을 할 수가 있겠네요.
기존에 매년 출시하던 십이 간지 에디션과 기술적으로는 큰 차이를 두지 않는 외형이고, 이 시계를 구매할 사람이라면 뭐 아주 재력이 있는 분이거나 특정 문명 혹은 역사 전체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 사학 관계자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분들을 만족시키려면 아무래도 고증이 가장 중요하겠죠. 색깔, 패턴, 디자인 디테일, 하다못해 폰트까지 사소한 하나의 디테일도 부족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전문가의 시각으로 본 이 시계들의 고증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요즘 티셀이 정말 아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블랙베이를 닮은 딥오션의 판매를 시작한 이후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신제품을 계속 공개하고 있는 중인데요. 블랙베이나 익스플로러 삼십육 밀리미터를 공개하고 며칠 전에는 데이트저스트도 공개를 했습니다. 사실 디자인 때문에 많은 혹평을 듣기도 하는 티셀이지만 또 시계의 완성도와 에이에스의 용이성을 감안하면 또 이만한 브랜드가 없는 것도 사실이죠. 많은 분들이 자체 디자인을 원하기도 하지만 마냥 쉽지 않은 작업이라는 것도 이해는 됩니다. 저는 한정판까지 따라하는 수준이 아니라면 copycat과 오마주에 대해서 상당히 우호적으로 접근을 하는 편이라서 티셀 언제나 응원하고 있고, 소비자들이 요구하는 비교적 쉬운 작업의 로고 문제만 해결이 됐으면 좀 좋겠네요. 해밀턴에서는 카키네이비 프로그맨이 출시되었습니다. 한국 출시 꽤 오래전부터 루머나 유출 사진 등이 돌아다녀서 대충 알고는 있었지만 개인적인 취향에는 맞지 않아서 다루지는 않았었던 모델인데요. 제가 취향에 맞지 않다고 했던 건 저 용두 디자인 때문입니다. 저는 저렇게까지 용두가 과한 디자인은 사용이 불편해서 좋아하지 않기 때문인데, 이왕 제작을 했는데 기존 프로그맨에 비해서 좀 평범해진 게 오히려 아쉬웠습니다. 반대로 디자인은 좀 단정해졌네요. 저는 기존 모델에 비해서 특유의 묵직함과 강인함은 좀 줄어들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브라이틀링에서는 새로운 내비타이머 코스모넛을 공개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머큐리 세븐의 스콧 카펜터에 의해서 시작된 코스모넛이 새로이 출시된 거고요. 사실 이 시계의 맹점은 스펙, 가격, 완성도, 성능 뭐 이런 것보다 이야기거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이야기거리에는 우주, 실종, 부활, 미스테리, 쿼츠 파동과 같은 키워드가 담겨져 있는데 이 키워드들이 시계에 무슨 관계가 있는지 좀 궁금해지죠. 아쉽게 이건 제가 설명하기에는 내용이 좀 길고 복잡하고 또 대부분 썰이라서 신뢰도도 떨어지기도 합니다. 대신 호딩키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설명을 잘해두었으니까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첨부해두겠습니다. 아, 호딩키 얘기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호딩키에서 한국 독립시계 제작자와의 인터뷰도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시계 커뮤니티에 종종 현황을 알려주시곤 했었는데 일면식도 없지만 괜히 반갑네요. 아무튼 링크 같이 첨부해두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브라이틀링에서는 얼마 전에 슈퍼오션 시리즈들이 세일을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이게 새로운 슈퍼오션 출시를 위한 떡밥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카더라이긴 한데요. 뉴 슈퍼오션이 출시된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출시 일정이나 디자인, 스펙, 가격 등에 대한 정보도 보이지 않고 있는 중이고요.
파가니 디자인에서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비자 의견을 묻고 있습니다. 엘 프리메로의 카피 디자인이나 익스플로러의 카피 디자인을 공개하고 관심이 있냐 등의 질문을 하고 있는데 댓글을 단 사람들의 의견은 대부분 긍정적입니다. 저 댓글들의 반응과는 별개로 이미 출시 준비를 다 했을 거라는 의심은 들기는 하고요. 사실 파가니 디자인의 시계들이 가격 대비 경쟁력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만 카피 디자인의 굴레에서 안 혹은 못 벗어나고 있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렌더링 이미지는 아무래도 원본 이미지를 수정한 것 같으니까 별 영향가가 없을 거고 출시된다면 기대가 되기는 하네요. 이외에도 블랑팡 바티스카프의 신작이나 불가리와 두가피의 콜라보 제품, 혹은 스피나커의 신제품, 그랜드 세이코 쿼츠 신제품, 타이맥스 디지털워치 신제품 등의 내용도 있었는데 시간 관계상 신제품은 여기까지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신제품을 제외한 소식들도 좀 알아보도록 하죠. 지난주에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에 선정되는 기쁜 소식이 있었죠. 관련해서 손흥민 선수의 시계에 대한 이야기도 커뮤니티에서 많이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뭐 손흥민 선수의 시계는 어떤 게 있다, 뭐 컬렉션이 어떻다 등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태그 호이어를 오늘만큼은 놀리지 말자라는 의견이 제일 많았고, 입국 당시에 차고 있었던 노틸러스를 보면서 우리가 태그 호이어를 많이 사야지 흥민이 형이 계속 명품 시계를 살 수 있다 등의 농담 섞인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후 첫 기념품인 대통령 손목시계가 공개되었습니다. 정치색을 제외하고 시계 자체만 이야기를 하면 전면 디자인은 여느 대통령 시계의 그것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후면에는 윤 대통령의 슬로건인 다시 대한민국, 새로운 국민의 나라가 새겨져 있고요. 쿼츠로 제작이 되었고 남녀 세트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디자인만 놓고 하는 얘기지만 확실히 문재인 대통령 시계가 예쁘긴 했네요. 아무튼 공개 후 국민희망대표 이십 인에게 전달이 되었다고 하고 뭐 쉽게 구매를 하거나 뭐 정말 아무나 쉽게 받을 수 있진 않을 걸로 보입니다. 시계 팬으로서 대통령 시계의 경우는 완성도와 디자인이 점점 발전하길 바라고 있지만 수량이나 제작 업체, 또 제작 비용의 출처와 한도 등으로 제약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또 대통령 시계가 엄청난 범용성을 가진 것도 아니기도 하잖아요. 뭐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고만고만한 시계로 제작되는 게 아쉽기는 합니다. 파네라이에서는 라디오미르 신작이 공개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뭐 저는 해외 포럼에서 레퍼런스 넘버, 모델명, 사용된 무브먼트, 출시일, 디자인 유출컷까지 포함된 꽤 다양한 정보를 봤는데 사실 기존 제품과 뭐가 다른지도 모르겠을 뿐더러 엠바고 여부를 확인하지 못해서 뭐 자세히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조금 더 자세한 정보가 풀리면 이야기를 다시 나눠보죠. 오리스에서는 좀 독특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어떤 이벤트에 참여하면 경품을 증정한다고 하는 내용인데요. 이벤트는 오리스의 칼리버 사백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모바일 게임에 참여하는 거고, 이 게임의 테마는 홀슈테인을 향한 여행입니다.
이 테마처럼 최고 경품은 오리스 본사를 갈 수 있는 여행 상품권이고요. 다운받아서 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칼리버 사백을 하나의 게임 맵으로 구성을 해뒀습니다. 뭐 저는 홀슈테인에 가는 건 크게 관심이 없고 다른 상품인 오십 장의 오리스 베어 스웨터를 받고 싶어서 참여를 한번 해봤습니다. 게임이 재미있기는 한데 이 이벤트를 이렇게까지 공들일 일인가 싶기도 했고, 칼리버 사백을 광고할 방법으로 이메일 등록하고 게임을 다운받고 개인정보 입력해서 이벤트 응모하고 메일로 다시 이벤트 참여 여부를 확인하고 이렇게 귀찮은 방법이 최선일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무브먼트 자체를 홍보하기에는 게임에 너무 특징이 녹아있지 않기도 했고 이벤트의 모토와 게임이라는 플랫폼이 썩 좋은 매치도 아닌 것 같았거든요. 뭐 저는 오리스의 홍보 방식을 대부분 좋아하지만 이번에는 포인트가 좀 엇나갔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 시계 소식도 정리를 해봤습니다. 가만 보면 신제품들이 꾸준히 출시되고 있긴 한데 뭐 대부분 옵션 추가나 리뉴얼 정도로 보여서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의 신제품들이 기대되는 요즘입니다. 자, 이번 주도 재미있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